현재 투자를 진행하면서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을 위해 무료 차트, 기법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설명란 또는 댓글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차돈남입니다. 구월 칠일 십칠 시 기준 비트코인 시황 분석입니다. 먼저 일봉 차트입니다. 비트코인이 최근 검색량, 거래량, 변동성이 모두 감소되며 지난 하락 이후에 시장의 관심이 굉장히 낮아진 상황입니다. 투자자들에게 있어서 변동성이 없다는 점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매매하기 위해 할애하는 시간과 타점을 잡았을 때 결과값이 나오기까지의 시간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시기에는 좀 더 여유를 가지고 분할 매수 횟수를 늘리는 등 곧 발생될 변동성을 미리 대비해야 하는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팀방에는 하락의 관점이 우세한 점을 지적을 했는데 역시나 계속해서 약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입니다. 상승의 관점에서는 저점 매수, 수요가 들어오는 구간인 이만 오천, 이만 오천삼백 불 부근을 타입 포인트로 잡고 시간봉 차트에서의 divergence를 체크 후 진입한다면 손익비 좋은 매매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장은 하락의 관점이 우세한 건 사실이지만 바로 하단에 위치한 강력한 지지 매물대가 있는 것을 무시할 순 없습니다. 현재 방향성이 애매한 횡보장 속에서 좁은 박스 구간을 벗어나는 캔들이 발생된다면 어디로든 크게 변동폭이 생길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지루한 장이지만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본인의 매매 포지션에 맞게 미리 대응 전략을 세워두시기 바랍니다. 일봉 차트에서의 중요 구간은 화면에 표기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두 시간 차트입니다. 현재 팔월 말부터 진행 중인 횡보 박스권을 뚜렷하게 체크할 수 있는 구간이 보입니다. 박스 하단, 중단, 상단 체크하시고 박스권 내에서 단기 추세 라인과 중요 지지, 저항이 맞물리는 자리는 정말 좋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박스를 돌파하는 캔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위, 아래로 발라먹는 박스권 매매로 대응하시고 계속해서 매매는 짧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하루빨리 지루한 장세를 벗어나 매매하기 좋은 시기가 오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유튜버 특성상 실시간 대응이 어려워 별도 커뮤니티를 운영 중입니다. 현재 정보 소통방과 실매매 팀방 두 곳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제대로 된 차트 분석과 차트로 돈 버는 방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또는 댓글 링크를 통해 입장 신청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